이 계량물꼬도 보시면요, 앞에 이제 물막이는 잘 해 놓으셨죠. 조금 <laughs> 그렇긴 해도요. <laughs> 근데 여기 보시면 물이 유입되는 양을 이렇게 조절하게 되어 있는데요. 저쪽 이제 유입되는 반대쪽에서 예를 들어서 풀잎이라든지 또는 그루터기, 나뭇잎 또는 줄기, 뭐 시골에 있다 보면은 다양한 것들이 같이 유입이 됩니다. 그럼 이걸 막아버려요. 그러면 여기 유입되는 양이 또 달라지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도 변수로 작용합니다. 그래서 물꼬는 어디에 설치되어야 되느냐면 반대쪽에 유입되는 쪽에서 양을 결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 앞쪽에 칸막이는 필요합니다만 여기에서 유입되는 정도는 똑같이 동일하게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방개 수로에서 흘러가는 물이 정상적으로 이렇게 유입되죠. 그렇게 하면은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논 필지 전체를 보시면요, 작황이 상당히 좋죠. 엽색이 아주 고르고 지금 분을수가 제가 보니까 벌써 14개, 15개 정도 도달했어요. 그러면 이제 아마 한 3일 후에는 중간 낙수를 시작을 해야 됩니다. 물론 배수 등급에 따라 다른데요. 한 3일 후에 물을 떼셔야 되는데 아마도 제가 따로 이제 여기 이장님을 만날 겁니다. 단지장님하고 이장님 만나서 설명을 지금 드리기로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만, 이거 지속적으로 계속 물을 많이 대다 보면은 뿌리의 활력도 안 좋아지고 메탄 발생량이 많아져서 기후온난화에 상당한 문제를 가져올 수 있다. 그래서 보시면 분을수는 한번 카운트 해 보십시오. <laughs> 저는 눈으로 보면은 대략 개수가 나옵니다. 벌써 14개, 13개 정도 분을이 도달했습니다. 자, 그러면 대구마을의 전체적인 전경을 보여드립니다. 자, 밀양시 초동면입니다. 여기 보시면 물꼬가 입수 물꼬죠. 아까 보여드린 대로 여기서 자동으로 그냥 <laughs> 구멍이 있습니다. 물만 대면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자, 그 반대쪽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요 시스템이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 설명을 다 드렸기 때문에 생략하고 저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배수물고 장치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간 낙수를 한다든지 또는 간단 관개 얕게 걸러대기 또는 얕게 대기 하실 때 여기서 이제 배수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 이제 설치된 걸 보면 여기 보시면 요 높이가 정해져 있습니다. 요게 6cm로 지금 세팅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이것을 이제 가정에서 언제든지 이렇게 오픈하고 닫았다 열었다 다 하실 수가 있죠. 그럼 자동화 이제 시스템이란 거죠. 근데 요것을 이제 설치를 이쪽에 뒤쪽에 하는 경우도 있고, 제가 생각할 때는 앞쪽에 하면은 이쪽에 하는 것이 오히려 효율성을 더 높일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왜 그러냐 하면 지금 요 상황에서는 여기에 담수를 해야 되지만 나중에 이제 유수 형성기 이후부터는 유수 형성기란다. 유효 분을 종지기, 그러니까 분을이 15개 정도 되었을 때 한 폭이당 그때는 물을 이제 중간낙수를 해야 됩니다. 물을 떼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완전히 바닥까지 이렇게 물이 싹 설려 나가도록 없도록 해야 됩니다. 건조가 돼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 6cm가 아니고 여기 높이가 0cm 바닥보다 더 낮든지 바닥 높이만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것을 파주든지, 파주면 관계가 없습니다. 이걸 파버리면 여기에 의해서 결정되기 때문에요. 요 높이는 지금 다 위로 아래로 다 움직일 수 있게끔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됐네요. 그럼 이렇게 해 놓으셔도 관계는 없습니다. 나중에 이렇게 파야 되는데 지금 이제 시범 설치로 이렇게 해 놓으셨는데 그렇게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것을 이쪽으로 옮기는 방법도 있고, 그리고 이쪽에 설치하는 방법도 있는데 설치할 때 또 이제 편리성도 생각해야 됩니다. 여러 가지로 고려해서 아마 여기 하신 것 같은데 이걸 굳이 여기다 하실 필요는 여기 하시면 되고요. 여기 6cm까지 논두렁을 이렇게 유지를 하실 필요가 없이 이것을 그냥 파 두시는 게 더 효율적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초동 들녘에 나와서 이 문비에서 개발한 IoT 시스템을 활용한 관수 또는 배수 물꼬를 촬영해 봅니다. 이제는 가정에서 <laughs> 이제 TV 보시면서 노시면서 물을 대시는 방법으로 또는 배수를 하시는 방법을 선택해야 할 시기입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논 필지가 요게 아마 또 800평 정도, 이거는 800평이 넘습니다. 1200평 정도 되는데요. 이런 경우에 <laughs> 여기서 물꼬 장치까지 걸어가는데 지금 거리가 40m입니다. <laughs> 그러면 여름에 이게 열었다 닫았다 이게 하시려면 정말 힘드시겠죠. 그래서 자동 물꼬가 <laughs> 절실히 필요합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점들을 충분히 감안하시 가지고 1500평 또는 1200평 이 정도 규모는 한 대 정도 설치하는 것이 무엇보다 효율적이다. 감가상각비를 계산하고 경제성 평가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다 고려해 보고 탄소 배출, 그리고 나중에 쌀의 수량, 정조 수량도 있지만은 지금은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고품질 쌀이죠. 그죠? 예, 그래서 쌀 중에서도 우리가 식용으로 고급용으로 사용 가능한 완전미율이 중요합니다. 완전한 형태의 쌀 비율이란 거죠. 또 그 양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모두 고려했을 때는 이 물관리 시스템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유리하다 하는 말씀까지 드립니다. 이 계량물꼬도 보시면요, 앞에 이제 물막이는 잘 해 놓으셨죠. 조금 <laughs> 그렇긴 해도요. <laughs> 근데 여기 보시면 물이 유입되는 양을 이렇게 조절하게 되어 있는데요. 저쪽 이제 유입되는 반대쪽에서 예를 들어서 풀잎이라든지 또는 그루터기, 나뭇잎 또는 줄기, 뭐 시골에 있다 보면은 다양한 것들이 같이 유입이 됩니다. 그럼 이걸 막아버려요. 그러면 여기 유입되는 양이 또 달라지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도 변수로 작용합니다. 그래서 물꼬는 어디에 설치되어야 되느냐면 반대쪽에 유입되는 쪽에서 양을 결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 앞쪽에 칸막이는 필요합니다만 여기에서 유입되는 정도는 똑같이 동일하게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관개 수로에서 흘러가는 물이 정상적으로 이렇게 유입되죠. 그렇게 하면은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논 필지 전체를 보시면요, 작황이 상당히 좋죠. 엽색이 아주 고르고 지금 분을수가 제가 보니까 벌써 14개, 15개 정도 도달했어요. 그러면 이제 아마 한 3일 후에는 중간 낙수를 시작을 해야 됩니다. 물론 배수 등급에 따라 다른데요. 한 3일 후에 물을 떼셔야 되는데 아마도 제가 따로 이제 여기 이장님을 만날 겁니다. 단지장님하고 이장님 만나서 설명을 지금 드리기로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만, 이거 지속적으로 계속 물을 많이 대다 보면은 뿌리의 활력도 안 좋아지고 메탄 발생량이 많아져서 기후온난화에 상당한 문제를 가져올 수 있다. 그래서 보시면 이 분을수는 한번 카운트 해 보십시오. <laughs> 저는 눈으로 보면은 대략 개수가 나옵니다. 벌써 14개, 13개 정도 분을이 도달했습니다. 자, 그러면 대봉마을의 전체적인 전경을 보여드립니다. 자, 밀양시 초동면입니다. 여기 보시면 물꼬가 입수 물꼬죠. 아까 보여드린 대로 여기서 자동으로 그냥 <laughs> 구멍이 있습니다. 물만 대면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자, 그 반대쪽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이 시스템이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 설명을 다 드렸기 때문에 생략하고 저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배수물꼬 장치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간 낙수를 한다든지 또는 간단한 관개 얕게 걸러대기 또는 얕게 대기 하실 때 여기서 이제 배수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 이제 설치된 걸 보면 여기 보시면 요 높이가 정해져 있습니다. 요게 6cm로 지금 세팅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이것을 이제 가정에서 언제든지 이렇게 오픈하고 닫았다 열었다 다 하실 수가 있죠. 그럼 자동화 이제 시스템이란 거죠. 근데 요것을 이제 설치를 이쪽에 뒤쪽에 하는 경우도 있고, 제가 생각할 때는 앞쪽에 하면은 이쪽에 하는 것이 오히려 효율성을 더 높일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왜 그러냐 하면 지금 요 상황에서는 여기에 담수를 해야 되지만 나중에 이제 유수 형성기 이후부터는 유수 형성기란다.
유효 분을 종지기, 그러니까 분을이 15개 정도 되었을 때 한 포기당, 그때는 물을 이제 중간낙수를 해야 됩니다. 물을 떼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완전히 바닥까지 이렇게 물이 싹 설려 나가도록 없도록 해야 됩니다. 건조가 돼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 6cm가 아니고 여기 높이가 0cm, 바닥보다 더 낮든지 바닥 높이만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것을 파주든지, 파주면 관계가 없습니다. 이걸 파버리면 여기에 의해서 결정되기 때문에요. 요 높이는 지금 다 위로 아래로 다 움직일 수 있게끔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됐네요. 그럼 이렇게 해 놓으셔도 관계는 없습니다. 나중에 이렇게 파야 되는데 지금 이제 시범 설치로 이렇게 해 놓으셨는데 그렇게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것을 이쪽으로 옮기는 방법도 있고, 그리고 이쪽에 설치하는 방법도 있는데, 설치할 때 또 이제 편리성도 생각해야 됩니다. 여러 가지로 고려해서 아마 여기 하신 것 같은데, 이걸 굳이 여기다 하실 필요는 여기 하시면 되고요. 여기 6cm까지 논두렁을 이렇게 유지를 하실 필요가 없이 이것을 그냥 파 두시는 게 더 효율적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초동 들녘에 나와서 이 문비에서 개발한 IoT 시스템을 활용한 관수 또는 배수 물꼬를 촬영해 봅니다. 이제는 가정에서 <laughs> 이제 TV 보시면서 노시면서 물을 대시는 방법으로 또는 배수를 하시는 방법을 선택해야 할 시기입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논 필지가 요게 아마 또 800평 정도, 이거는 800평이 넘습니다. 1200평 정도 되는데요. 이런 경우에 <laughs> 여기서 물꼬 장치까지 걸어가는데 지금 거리가 40m입니다. <laughs> 그러면 여름에 이게 열었다 닫았다 이게 하시려면 정말 힘드시겠죠. 그래서 자동 물꼬가 <laughs> 절실히 필요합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점들을 충분히 감안하시 가지고 1500평 또는 1200평 이 정도 규모는 한 대 정도 설치하는 것이 무엇보다 효율적이다. 감가상각비를 계산하고 경제성 평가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다 고려해 보고 탄소 배출, 그리고 나중에 쌀의 수량, 정조 수량도 있지만은 지금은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고품질 쌀이죠, 그죠? 예, 그래서 쌀 중에서도 우리가 식용으로 고급용으로 사용 가능한 완전 비율이 중요합니다. 완전한 형태의 쌀 비율이란 거죠. 또 그 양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모두 고려했을 때는 이 물관리 시스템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유리하다 하는 말씀까지 드립니다. 예, 여기에 단차는 좀 없어 보이긴 해도 <laughs> 아무튼 이렇게 흘러가는 형태로 되어 있긴 하지만 반대쪽에 이제 물이 유입되고 있죠. 이런 형태로 유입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굳이 이제 가두지 않아도 요 높이만 딱 조절하면은 문제가 없죠. 그 옆에 이제 이게 세면 콘크리트로 해 놓은 것들이 이렇게 벽이 <laughs> 시간이 되면 노후화되면 저기도 한번 보십시오. 나중에 이제 이게 물이 샌다든지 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요게 아마 10년 정도는 문제가 없을 거예요. 저기도 보면 10년이 조금 지나면 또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감안을 해서 자동 물꼬를 설치하신다거나 또는 관행적인 물꼬도 이렇게 잘 이제 관리를 하셔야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자, 오늘은 밀양시 초동면에 있는 물꼬 기존 관행의 물꼬 시스템입니다.